네, 안녕하십니까. 청년피디입니다. 자, 요즘 쿠팡을 지금 지, 도가 지나칠 정도로 막 괴롭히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노골적인 경고가 나왔다라는 기사가 떴거든요. 십이월 이십일일 기사 읽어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의 디지털 플랫폼 규제 움직임에 강한 불만을 표출하면서 한미 통상관계에 긴장감이 감돌고 있다. 지금 예정돼 있던 에프티에이 공동위원회 이행회의를 전격 취소를 했습니다. 이거는 단순 일정 조정이 아니라 한국 정부와 국회를 향한 경고성 메시지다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돌연 취소를 했다는 거거든요. 자, 지금 회의는 지난해 시월 양국이 통상 프레임워크를 업데이트한 후 처음 열리는 공식 협의체로 상징성이 컸습니다. 미국 측은 공식 설명을 내놓진 않았지만 외교 통상가에서는 한국의 플랫폼 규제 입법과 국정감사 과정에서 미국 기업 압박이 직접적인 원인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쪽 분들 빼고는. 지금 쿠팡을 비롯한 미국 상장 플랫폼 기업을 대상으로 한 데이터 관리, 시장 지배력 관련 조사, 그리고 규제 논의가 미국 정부의 신경을 자극한 것으로 전해지고요. 그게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외국 기업 차별로 인식을 하고 있다. 그리고 한미 에프티에이상 비차별 원칙의 위배의 소지가 있다라고 판단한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이 하는 짓이 뭐 어떻게 위험한지 얼마나 위험한지 이거를 모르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제이미슨 그리어 유에스티알 대표는 앞선 한미통상협의에서 한국이 규제 기조를 유지 못할 경우, 유지할 경우 무역법 삼백일 조에 따른 조사 착수 가능성까지 언급을 했거든요. 자, 삼백일 조가 뭐냐면 불공정 무역 관행이 있다고 판단된, 판단된 경우에는 관세 부과 등 보복 조치로 이어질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에요. 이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거 언급 나온 것 자체만으로도 강력한 경고가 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미국, 한국과 미국 관계에 있어가지고 무역법 삼백일 조라는 단어 자체가 나온다는 게 지금 웃긴다 이 말입니다. 자, 지금 보면은 미국이 한국 정부의 정책 방향 자체에 대해서 분명한 불신과 경고를 보내고 있는 국면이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고요. 지금 에프티에이 공동위원회 이행을 전격 취소한 것은 외교 관례상 매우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그리고 처음 열리는 건데도 취소를, 전격 취소를 했거든요. 돌연 취소를. 그러니까 미국 측은 이유를 밝히고 있진 않지만 모든 분석가들이 한 방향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한국이 지금 너무한다. 지금 선을 넘었다라는 분석이 많고요. 문제의 핵심은 이제 쿠팡이죠. 아무래도 데이터 관리, 시방 지, 시장 지배력 조사, 독점 논란 등 겉으로는 항상 민주당 애들은 뭐 공정경쟁, 소비자 보호를 내세워요. 근데 실제로는 외국 기업을 겨냥한 차별적 규제로 인식될 소지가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쿠팡보다 더 심하게 개인정보가 털린 사람들은 이 정도까지는 안 하고 쿠팡만 너무 심하게 하는 거 아니냐라는 분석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무역법 삼백일 조 조사 가능성까지 언급했다는 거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실제 관세 보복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매우 강력한 수단입니다. 이거는. 이게 언급 나온 것 자체가 지금 큰일이다, 위기다, 이거, 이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내로남불이 너무 심하다라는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은 대기업 특혜는 안 된다, 시장 지배력 남용은 반드시 규제해야 된다라고 반복을 해왔어요. 하지만 특정 노조 지지 기반과 얽힌 기업들에 대해서는 훨씬 느슨한 잣대를 적용해왔습니다. 그런 비판을 피하기 힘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쿠팡에 대해서만은 유독 강도 높은 조사와 규제 논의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국정감사에서도 집중 타겟이 되고 있거든요. 이게 맞는 겁니까? 이게 정말 공정입니까? 자, 그리고 내로남불 두 번째. 지금 외국 자본의 국내 투자 유치는 필요할 때는 적극적으로 환영하면서도 정치적으로 공격하기 딱 좋은 대상이 되면은 언제든지 탐욕적 자본, 갑질 기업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압박하는 방식이 반복되어 왔습니다. 특히 중국 자본 이런 데 있어서는 마찰을 우려해가지고 몸을 낮추고 있죠. 근데 미국 기업에 대해서는 에프티에이는 에프티에이고 규제는 규제다라고 이런 인식을 보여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걸 모르고 있을까요, 미국이? 알고 있으니까 무역법 삼백일 조까지 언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재명 정부가 국내 정치 논리와 이념적 규제 기조에만 매달린 채 국제통상 질서와 외교적 파장을 과소평가한 결과라고 보면 되고요. 누구에게는 엄격하고 누구에게는 느슨하고 이거는 선택적 규제죠. 똑같이 가던가요. 그거, 그게 지금 아니잖아요. 지금 한미 에프티에이라는 국가 간의 약속이 걸린 문제를 이렇게 가볍게 다루면서 결과적으로 한국 경제 전체의 통상 리스크를 키운 책임이 크다. 이재명 정부에 대한. 지금 필요한 것은 반미, 감정적 반미도 아니고 무조건적인 규제 드라이브도 아닙니다. 왜 이런 상황까지 왔는지에 대한 냉정한 반성과 정책, 정책 기조가 필요합니다. 진짜로. 쿠팡만 딱 콕 집어서 때리는 방식은 뭐 누가 봐도 지금 이상하잖아요. 쿠팡이 무슨 잘했다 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너무 대놓고 한 기업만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 하필 미국이다, 미국 기업만 그러는 거 아니냐라는 의혹이 많이 나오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가지고 있는 이 이슈를 통해 가지고 지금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가 하는 행태가 지금 한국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라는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가 나온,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 여러분들 지금 이, 기사, 이 영상을 보게 되신다면 제가 학고 유튜버라서 어, 영상이 노출이 많이는 안 되지만 공유를 해주실 수 있으면은 꼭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쪽 분들은 제발 이런 기사 좀 보세요.
우리 같은 사람들은 기사를 다양하게 보거든요. 근데 그쪽 분들은 특정 기사, 특정 유튜버만 봐요. 그 선동 채널만. 그러면 안 됩니다. 이런 경고들도 좀 보면서 살라 이 말입니다. 혹시나 알고리즘을 통해서 들어오신다면 정신 좀 차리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